네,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플라톤입니다. 비트마인 차트를 보시면 음봉 캔들이 다시 크게 등장을 했는데 요 추세선 라인을 돌파를 하고 나서 그리고 지금 안착을 좀 해줘야 되는 이 구간을 맞고 다시 떨어진 거예요. 여기 매물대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. 이 지지 라인 위로 좀 올라와 줘야지 상승을 추가적으로 할 수 있는데 여기를 맞고 떨어졌다는 거는 이 추세선 안으로 다시 들어올 가능성이 높다는 뜻이에요. 추세선 안으로 다시 들어온다면 연속적으로 크게 하락을 할 수 있겠죠. 여기는 매물대가 없으니까. 이 하단부 라인을 빨리 복구를 해서 안착을 해주는지 아니면 맞고 지금 떨어지는 와중인데 아직 이 이평선, 여기 이평선, 십일 이평선을 이탈하진 않았어요. 이 구간을 닫고 나서 다시 올려주면서 이 라인을 안착을 해줘야 되거든요. 네, 이거는 제가 매일 분석을 해드릴 테니까 너무 걱정을 하지 마시고 지금 사백칠십 분 정도 함께하고 있는데 딱 오백 분까지만 추가로 받으려고 해요. 들어오는 방법은 영상 댓글란에 링크 클릭하시면 들어올 수 있으니까 구독, 좋아요 양심적으로 꼭 하시고 영상 댓글란 링크 클릭하시고 들어오셔서 도움 받아가세요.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